오늘, 어, 연습할 도면은요, 전 시간에 이어서 그 지 칠십삼을 가지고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. 그래서 도면 분석을 간단하게 해보시게 되면 얘는 양면 가공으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, 근데 혹시 재료가 크면 양면 가공을 해주셔야 되고, 실질적으로 왼쪽을 먼저 깎아주는 게 맞죠. 거기 보면 직경이 백십일 점 육삼, 백십일 점 육삼이라 써있는 그 부분을 먼저 깎는 게 원래 맞는 거고, 근데 우리는 거기를 안 깎고 그냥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. 재료도 원래는 백, 어, 그냥 백이십일 쓰면 되겠네요. 재료는 백이십짜리 재료 쓰시면 되겠고요. 파이는 백이십, 그 다음에 길이는 백사십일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좀 이따가 시뮬레이터 작업을 하실 때 파이는 백이십에 길이 백사십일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이제 오른쪽서부터, 어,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먼저 알파벳 O에 숫자 네 자리 들어가셔야겠죠. 알파벳 O에 숫자 네 자리. 그 다음에 오늘 날짜 집어넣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환경 설정. 환경 설정은 지 이십일, 지 사십, 지 오십사, 지 구십구. 그 다음 기계 원점 복귀 전 시간에 배웠죠? 그 다음 공구 호출. 이렇게 작업을 진행합니다. 회전수 집어넣으시고요. 그 다음 주속 일정 제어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재료 직경이 클 때는요, 이 주축 최대 전수를 좀 더 줄이세요. 이천 알피엠도 사실은 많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 재료가 직경이 클수록 고속으로 돌면 되게 위험합니다, 사실. 어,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조의 압력이 낮아가지고 조가 풀릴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그 재, 그 재료가 튕겨나가죠. 튕겨나가는 거죠, 한마디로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씨엔씨선반 안에 있는 측벽에 부딪히게 되면 엄청나게 그 파손이 될 위험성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재료 직경이 크거나 무거울 때는 무조건 저속으로 가셔야 돼요. 저속. 그냥 예를 들어 힘이 약해가지고 떨어진다 그러면 밑으로 툭 그냥 떨어지게끔 회전력에 의해서 날아가지 않게끔 해주셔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시작점 위치는 백이십사로 잡아주시면 되겠죠. 백이십사에 제트 이 점 잡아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 지 칠십일, 육, 유, 그 다음 더블유, 그 다음 F 들어가죠. F가 R, R이 들어가죠. 요거는 계산을 좀 해봐야 되는데, 대략 제일 작은 파이가 한 십이 점 팔이 정도 나오네. 십이 점 팔이. 그럼 십이